놓치면 손해! 불안정한 변동금리에서 안정적인 고정금리로 갈아타자 서민형 안심전환대출.
갈아타야 돼. 낮은 거, 낮은 거. 대출을 갈아탈 수 있는 방법 없을까? 아, 내 대출 도대체 어떡하면 좋냐고!
어휴, 어떡하긴 뭘 어떡해.
어이?
새로 나온 서민형 안심전환대출로 갈아타.
어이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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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대출을 갈아타려고 알아보면서 서민형 안심전환대출도 모른단 말이야?
서민형 안심전환대출? 그게 뭔데?
자, 서민형 안심전환대출이란 말이지. 현재 변동금리 대출을 보유 중이면 지역에 상관없이 집값의 70%까지 고정금리 대출로 갈아탈 수 있는 상품이란 말이지.
에휴, 우리한테 딱 좋긴 하겠네. 근데 고정금리면 대출금리가 높을 거 아니야?
무슨 소리? 최저 1%대로 웬만한 변동금리보다 낫단 말이지.
에이? 당장 갈아타자!
와. 서민형 안심전환대출은 9월 16일부터 9월 29일까지 은행 창구 공사 홈페이지 모바일 앱을 통해서 신청할 수 있으니 그때 갈아타자고.
야야야, 나 이번에 대출 갈아탔다.
요즘 상품들이 다 비슷비슷하지 뭐.
야, 이건 금리가 1%대야.
요즘 대출 금리가 얼마나 낮아졌는데 내 거도 2% 초반대다. 그거 언젠가 다 오르게 돼 있다.
들어봐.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서민형 안심전환대출이란 게 나왔지. 이건 말이지, 평생 고정금리야. <laughs> 오늘은 내가 쏜다. 너희도 잊지 말고 갈아타렴.
눈부셔.